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제주도에 왔습니다. The Siena. 눈으로만 봐도 힐링이 되는 공간이네요. 아, 이곳에 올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참 기분을 좋게 합니다. 기분 좋은 공간. 그냥 아름다워요. 사람이 어느 공간에 있어야 되냐고 물으신다면, 와, 이 시에나, 바로 이곳도 추천할 만한 곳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제주 여행 The Siena. 럭셔리하네요. 기분까지 좋아지는 끝내주는 공간입니다.
봐봐요.
아, 너무 멋있어요. 하염없이 멋있는 이 공간. 왠지 행복해지네요. 힐링 바로 시에나에서
어디 갔어? 얼굴.
힐링.